안녕하십니까. 자, 흔히 하는 말로 뒤집힌다, 뒤집혔다, 판이 뒤집혔다 이런 이야기죠. 어, 대통령 탄핵 재판이 어, 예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특히 국민들의 민심이 어, 어떤 형태로든 어, 그 분노가 지금 표출될 것 같은데요. 이것이 거대한 동력이 되면서 정치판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어, 대통령 탄핵을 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갖고 있던 그 시나리오가 붕괴될 수도 있습니다. 어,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되겠습니다. 등산을 할 때 보면요, 가장 힘든 고비가 음, 있겠죠. 지금 그 지점입니다. 고기만 넘었으면 드디어 구부능선이 이제 눈앞에 나타납니다. 이 싸움은 구부능선까지 가야 돼요. 그래야지 비로소 국민의힘이라든가 보수 언론들이 이제 회군을 합니다. 그전에는 이들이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지금 상태에서 간보기만 계속하거나 아니면 아예 조기 대선 혹은 개헌 쪽으로 다들 달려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들을 다시 이제 돌려 세우자면은 결국에는 분위기를 조금 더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현 시점에서 분위기를 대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요소 중에는요, 어, 어쨌거나 지금 장외 집회의 효과가 현 시점에서는 가장 어, 우뚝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인터넷 어, 시대이기 때문에 에스엔에스 공간, 인터넷 공간 안에서 모든 전쟁이 일어납니다만, 그러나 그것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어떤 하나의 물리적 어, 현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이 이제 장외 집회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어, 전한길 강사, 전한길 선생이 지금 어, 이, 에, 나타나는, 등장하는 그 집회가 지금 그 단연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우리 언론이 유사 이래, 제가 좀 과장해서 말하면요, 어, 대한민국 어, 애국 자유 보수 이쪽 세력들이 집회를 한 이래 한 십여 년 되죠. 노무현 때부터 그런 집회가 있었는데요. 어, 노무현 때 간헐적으로 큰 집회가 있었습니다. 에, 그 집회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관련해 가지고 어, 이제 집회가 고정화 상설화 됐죠. 그러면서 그게 벌써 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십 년. 그래서 이 집회하면은 이제 애국 우파 자유 보수 쪽이 어, 어떻게 보면 주도권을 쥐었다 할 정도로 아주 강한 어, 그런 동력을 갖고 있죠. 모여라 하면 상당히 많은 인원이 모이고, 어, 각 잡고 진짜 모이면은 사대문을 다 채울 수 있을 정도로 거대한 인파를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에, 동원, 동원이라기보다는요, 어, 참여 어, 정신이 아주 뛰어납니다. 자, 이런 걸로 대한민국을 이제 구한다, 구국을 어, 완성시킨다. 나라 구함을 완성시킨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연장선에서 대통령까지도 이제 직무 복귀시킨다. 이제 이런 원대한 구상과 계획을 갖고 있죠. 지금 구체적인 시나리오대로 움직여, 움직여지면은, 어, 좋겠습니다만 모든 건 변수가 있고 상대가 있는 거죠. 저쪽에서도 계속해서 작전을 바꾸고, 어, 유동적으로 나옵니다. 장군, 멍군 이런 상황이 이제 지속되는데요. 근데 지금 현 시점에서 애국보수 자유우파가 가장 믿을 수 있는 것은 어쨌거나 장외 민심인데요. 특히나 저들의 본진이라고 하는, 어, 전라도, 그 중에서도 핵인, 어, 광주광역시가 하, 뭐랄까요? 틀렸다라고 할까요? 이 여기서 지금 심상치 않은 이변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사진만 보더라도요. 광주 엠지는 상남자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 윤카는 윤 대통령 각하 이런 말이죠. 자, 윤석열 대통령 각하 지지한다. 어, 이 실제 이제 광주에 있는 젊은, 어, 우리 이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들은 남성들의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나 싶은데요. 이거는 그들의 뭐 형 세대, 사공오공 세대라든가 삼촌 세대, 그리고 아버지 세대와 다르다라는 거죠. 그 민심이. 이거는 놀라운 변화입니다. 하늘의 개입이 없으면 이런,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겠죠. 자, 상남자는 대성열을, 어, 이 대성열 대통령 윤석열 이런 의미도 되지만 큰 대자 의미로서 대인 윤석열을 이제 지지하는 여러 가지 그런 피케팅을 하면서, 어, 그리고 이재명에 대해서는 하남자, 상남자는 대석열을, 하남자는 이, 찌재명을 지지한다 이런 식이죠. 자, 이게 지금 광주에서 일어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 심상치가 않은 거죠. 민주당이 그래서요, 광주 본진이 틀리자 지금 발칵, 어, 뒤집어지고 있죠. 이걸 갖고 무슨 고발을 한다 하더라고요. 오일팔 정신을 회, 어, 훼손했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때 발언했던 주요 인사들을 또 고발할 것 같은데 하라 이거죠. 어, 그걸로 뭐, 뭐 판을 뒤집을 수 있겠, 있겠습니까? 이미 이것은요, 눈덩이 굴리기처럼 그야말로 거대한 눈덩이가 되어서 구르고 있습니다. 굴러갈수록 계속 커지겠죠. 자, 대전을 지나서 삼일절, 이제 서울에서 드디어, 아, 자, 뭐 거대한, 그야말로, 어, 대한민국 건국 이후, 이후 가장 큰 인파가 지금 만들어지지 않겠나 싶은데요. 이걸 이제 기점으로 완전히 판을 갈아엎어야 되겠죠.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자, 이게 왼쪽은 동대구 집회, 오른쪽은 광주 집회입니다. 자, 동수화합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장관입니다. 자, 이런 그림을 보고 저들이 정말 기급을 하고 있고요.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어, 지금, 어, 불안불안한 상태에서 곁눈질하는 그런 친구들이 많습니다. 에, 국민의힘 그 상황을 보게 되면 권영세, 권성동 두 사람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에, 너무도 분노를 자아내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죠. 어, 대통령을 구하는 쪽에 전력 투구해도 시원치 않을 판에 그들은 지금 계속 딴짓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이 에, 이런 어떤 국민의힘의 이제 그 본진이라고 할까? 지금 현재의 본진이죠. 그들이 볼 때는 이런 거대한 장관을 보면서 공포를 느낄 겁니다. 에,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아, 이대로 가다가는 자칫하다가는 우리 정치 생명이 끊기겠다, 위험하다라고 느낄 정도로 가야 됩니다. 에, 그래서 그들 중에서도 상당히 많은 숫자가 대통령 구하는 쪽으로, 어, 대통령 직무 복귀는, 복귀시키는 쪽으로 회군할 수 있도록 이제 계속해서 압력을 가해야 되겠죠. 자, 이것뿐입니까? 어, 지금 대학교, 대학가는 더 난리 났습니다. 여기가 지금 서울대학교인데요. 서울대학교에서 지금 이런 어, 태극기를 든 집회가 지금 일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을 구하자, 부정선거를 규명하자, 이런 겁니다. 이들을 움직인 가장 큰 요소는요, 나라가 너무도 지금 중국화되고 있다. 중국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키고 있다. 종북보다도 요즘은 종중이 더 문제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북한에 대한 인식도 물론 뭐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서 부정선거, 부정선거의 뒤에는 중국 세력들이 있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이들이 지금 들고 일어났습니다. 원래 젊은 청년들이 들고 일어나야 싸움이 끝납니다. 이길 수가 있는 어, 그런 싸움이 되겠죠. 서울대 안에서 이런 어떤 애국보수 자유우파적 성격의 집회가 열렸다라는 것도 너무도 어, 정말 이례적인 것 아닙니까? 물론 과거에도 이런 작은 집회는 있었어요. 있었지만 지금은 그때와는 또 다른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 계속해서 이 집회가 규모가 커지고 확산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좌파들이 아연 긴장, 어, 그리고 이 서울대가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은 전국의 모든 대학이 자, 이런 어, 태극기를 든 집회, 성조기를 든 집회가 자, 일상화될 수가 있습니다. Stop the Steal을 외칠 수가 있다. 윤 대통령을 탄핵 기각하라, 직무 복귀시켜라, 이런 주장을 이제 어, 소리 높여 외치겠죠. 물론 이때요, 탄핵 찬성을 그 외치는 집회도 있었습니다. 규모는 비교가 안 됐어요. 탄핵 반대 집회가 훨씬 컸습니다. 야, 몇백 명 됐고 탄핵 찬성 집회는 몇십 명 수준이었죠. 자, 이것이 지금 서울대의 현실입니다. 과거 사공오공 어, 그리고 삼팔육, 동팔육 세대들이 에, 누리던 그 시대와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지금의 이공삼공들은 어, 사공오공이라든가 이라든가 그 세대와는 다르죠. 정치적 칼라가 좀 다르고 이념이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요, 특히나 이 이공삼공의 남성들은 어, 거의 자유우파적 속성을 많이 갖고 있죠. 이들이 지금 거대한 에너지가 되어서 대통령을 구하고 나라를 구하는데 큰 힘이 되는 거죠. 에, 여기 이제 피케팅을 조금 더 보면요. 윤석열 즉각 퇴진, 열사정신 계승하자. 내란 수계 윤석열은 어쩌고 저쩌고. 이게 이제 소위 탄핵 찬성 집회하는 서울대생들. 여기는 서울대생만 있는 것이 아니고 외부에서 들어온, 들어온 일부도 여기에 아마 썸에 들어있을 겁니다. 물론 이런 자들도 일부 있지만 요즘 대학가는 과거 운동권과는 달리 그 당시에는 엔엘 주사파들 뭐 그리고 피디 계열 이런 그 대학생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지금은 그들은 극소수에 지금 들어갔습니다. 신전대협이라고 하는 이 단체는요, 과거 전대협과는 성격이 다르거든요. 그들은 우파적 속성이 굉장히 강해요. 자, 이들이 오히려 소수로, 소수로 몰리고 있다. 에, 대신에요, 불법 탄핵 각하하라. 대한민국의 공정과 상식, 정상적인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불법 탄핵 기각하라. 이걸 외치는 목소리가 훨씬 더 강한 거죠. Stop the steal을 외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정말 찡한 상황입니다. 어, 법관이 왜 이래? 에, 그러면서 어, 문형배, 이미선, 정정미, 어, 정계선을 사퇴시키라. 어, 너희들 스스로 알아서 물러나라. 아니면 우리가 정말 어, 몽둥이 뜸질을 하겠다. 어, 뭐, 미친 개에게는 몽둥이가 약이다. 어, 이런 어떤 경고를 엄중히 때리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힘이 되겠죠. 대통령이 최근에 가장 크게 힘을 받고 에너지를 얻는 어, 고무되는 어떤 그런 장면들이 말이죠. 이공삼공들이 들고 일어나는 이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한길 어, 선생이 에, 거기 지금 등장하는 그 집회에 대한 관심이 아주 남다르다 그러네요. 그리고 지금 국민 변호인단을 꾸려놓고 있죠. 숫자가 굉장히 늘어났는데요. 어, 처음에 십오만 정도 이야기됐던데 그게 지금 더 늘어나서 이십만도 지금 넘어가고 있고요. 어, 그 중심에 이제 우뚝 서 있는 인물들이 현재 전한길 강사 그리고 그라운드 C 이런 어떤 새로운 피들입니다. 예전에 없던 피, 이, 이, 존재들이기 때문에 더더욱 등장 효과가 큰 것 같아요. 신선미도 있고요. 진정성이 무엇보다도 돋보이잖아요. 다른 여타 집회도 애국 집회이긴 한데 이제 이 집회는 특별히 진정성 그리고 자기 희생의 정신이 좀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더욱 이렇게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공삼공들이 볼 때 전한길 선생 같은 경우는 뭐 육십억을 뭐 그냥 포기했다 뭐 등등 그 많은 어떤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에 또 이렇게 크게 감동 감화된 그런 측면도 있죠. 자, 희생, 용기, 헌신, 어, 뭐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체력, 에너지입니다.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되어야지 진정한 어떤 힘이 생기는데요. 어, 아무튼 지금 그것이 이 젊은 이공삼공들의 대거 결집과 함께 에, 드디어 가시화되고 있고요. 어, 힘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로 진짜 어, 휩쓸어 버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지금 공공연히 하고 있는 거죠. 헌재 재판관들이 이런 장면을 보게 되면 겁을 먹겠습니까? 먹지 않겠습니까? 광주까지 저렇다. 와, 동대구에 저 인파 봐라. 겁을 안 먹는다면 그건 인간이 아니에요. 아무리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도요. 그 고스톱을 중단시킬 수 있는 힘이 지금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언론도 난리가 났습니다. 언론도. 서울대 탄핵 반대 집회 중이라고 하면서요. 서울대가 지금 이런 걸 하다니라면서 깜짝 뒤집어지는 겁니다. 서울대에서도 탄핵 반대, 시국선언, 대학가도 둘로 쪼개졌다. 둘로 쪼개졌는데 탄핵 반대 외치는 세력이 훨씬 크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알던 그 대학이 아닙니다. 지금은.
자, 불법 탄핵, 내란 세력 반탄 찬탄 집회에 아수라장된 서울대, 에, 두 쪽 난 서울대 캠퍼스, 뭐 조선일보도 이런 기사 뭐 보도를 했고요. 뭐, 뭐 모든 언론이 대부분 이걸 다 보도했습니다. 윤 대통령 모교 서울대에서 탄핵 찬반 집회 충돌, 어, 이런 뉴스가 나왔었고요. 뉴스가 나갔다라는 것은 국민들이 다 안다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에, 집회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집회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그 집회 상황을 몇 명이 봤느냐, 실시간 라이브 시청자 수가 몇 명이냐, 그게 일반 메이저 미디어를 통해서 전달이 되느냐, 보도가 되느냐, 이게 더 중요해요. 그 보도가 되어야지만 비로소 천만이 보는 겁니다. 천오백만, 이천만이 보는 거예요. 뭐 아무리 많이 모여야 십만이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걸 천만, 이천만으로 만들자면은 이런 확대 재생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걸 지금 국민의힘도 못했고 그 누구도 못했던 일을 지금 전한길 강사가 지금 들어간 이 집회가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지금 서울대 같은 이런 대학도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고요. 서울대뿐입니까? 연세대, 고려대, 뭐 성균관대, 경북대, 인하대, 뭐, 뭐 많더라고요. 지금 모든 대학이 지금 들고 일어나고 있다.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이거 이제 개학이 이제 눈앞에 와 있는데 개학하면 더 볼만한 상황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서울대에서도 탄핵 반대 뉴스 이런 들이 쫙 나와 있잖아요. 자, 이렇게 되자 조선일보가 지금 깜짝 놀라서 어, 난리 났습니다. 어, 광주 반탄 집회 호남인들 여기도 이런 목소리 있다 알리려 왔다. 응? 전한길 광주 반탄 집회로 지역 갈등 종식시키자. 영호남 갈등은 끝났다. 영호남 어, 대결의 시대는 끝났다. 이것을 외치고 있습니다. 명분도 좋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자, 저 그게 바로 이제 이런 장면들이 되겠죠. 어, 이제 전라도에서도 우리가 지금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나섰습니다라고 하는 목소리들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게 지금 어, 막 나타나는 겁니다. 눈치 안 보고 이제 태극기 들 수 있고 눈, 누구 눈치 보지 않고 광주에서도 어? 윤 대통령 지지를 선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대통령 지지율이 광주에서 전라도에서 사십 퍼센트 넘는 게 막 나오는 겁니다. 그게 괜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닐 수 있도록 아니도록 계속해서 역동적으로 힘으로 밀어붙여야 되는 거죠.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자, 이런 사진 보십시오. 이게 조선일보 사진이에요. 여기 보면 젊은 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옛날에 조선일보 같으면요, 이런 사진 안 내보냅니다. 뒤에 나이 드신 어르신들 사진 찍어놓고 보수단체 이런 이렇게 이제 딱 해버린다고. 그러면 집회 효과가 하나도 없어지는 거지. 그냥 안 한 것만도 못해요, 사실은. 그렇게 되면은. 근데 이런 식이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와, 이건 보수단체가 아닌데? 오, 지금 뭐야? 저 젊은 친구들 뭐야? 저 십 대도 보이는데 이십 대들 이러면서 어마어마한 집회 효과가 나는 거죠.
조선일보도 그래서 지금 간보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심상치가 않다. 시나리오가 있는데 대통령 탄핵 쪽으로 가고는 있는데 어, 대통령 아웃인데 이게 심상치가 않은 겁니다. 이게 돌개바람이 거대한 태풍이 지금 되고 있는 거죠. 휩쓸어버리는 겁니다. 이대로 가게 되면은. 그러니까 양다리 걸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중앙하고 동아는 완전히 저쪽으로 가버렸고요. 저, 조선일보는 조금 달라요. 그들과. 양쪽이 다 다리를 걸쳐놓고 있어. 어, 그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자, 이거 얼마나 멋집니까? 북침 통일 이런 것까지 나왔고요. 자, 이게 바로 지금의 이공삼공 광주의 우리 젊은이들입니다. 자, 그러자 조선일보가 급기야 이런 사설까지 냈죠. 차벽 양쪽의 광주 두 집회 분단 상황 같았다라고 하면서 이런 사진을 게시해 놓고요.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음. 광주에서 이런 대규모 이제, 소위 보수 집회죠. 열리자 민주당은 발칵 뒤집어졌죠. 예민하게 반응한 정도가 아닙니다. 이재명이 직접 말했습니다. 광주에서 불법 계엄 옹호 시위를 벌이는 게 인간인가 사람인가? 피해자 상가에서 살인자를 옹호하며 행패를 부리는 악마와 다르지 않다. 이거는 그만큼 저들이 지금 난리 난 겁니다. 너무 지금 허를 찔렸다. 그들의 급소를 찔렸다라고 볼 수 있겠죠. 광주 하면 그들의 본진의 핵이거든요. 여기가 뒤집히면 다 무너지는 겁니다. 수도권에 호남, 그러니까 전라도 쪽에 이제 원적이나 이렇게 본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거기까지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거 완전히 판을 백팔십 도 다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그런 이슈가 되겠죠. 자, 민주당에서는요, 극우몰이를 하는 거죠. 극우 세력의 인면수심 이런 식으로 민주주의를 모욕하는 자들의 만행. 그 저들은 걸핏하면 극우 극우 그러는데요. 잘 됐습니다. 이제부터는요, 애국 보수 자유 우파에서도 저쪽을 이야기할 때 극좌라고 이야기합시다. 극좌. 극좌는 반드시 과격이라는 의미가 같이 들어가요. 극좌, 과격 세력들, 과격 극좌 세력들. 보, 보통은 급진 세력을 극좌 이렇게 연결되는 경우도 있고, 어, 그래서 과격 세력이 이렇게 연결되는데요. 저들을 극좌 프레임 안에 집어넣고 너희들이 자꾸 우리를 극우라고 하니까 우리도 너희들을 그러면 극좌로 부르겠다. 극좌라는 이 말을 입에 달고 살아야 됩니다. 좌파라는 말을 쓰지 말고 그냥 극좌, 음? 과격, 극좌, 종북, 종중 이런 말만 계속해서 입에서 나오게 되면은 드디어 이 극우 프레임도 깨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전체주의를 옹호하고 약자를 폭력으로 탄압 배제하는 것이 극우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자유우파 자, 어, 애국 보수들의 저 집회를 보면 알겠습니다만 폭력이 있습니까? 뭐 극단적인 주장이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극우하고는 완전히 거리가 멀거든. 자, 이런 것을 어, 조선일보 사설에서도 어쨌거나 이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물론 양비론인데요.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벌써 심상치가 않은 거죠. 자, 이게 벌써 판이 뒤집히고 있다. 어쩌면은 대통령은 직무 복귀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그들이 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대통령은 탄핵 기각되고 뭐 혹은 각하되고 직무 복귀한다라고 이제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죠. 자, 그것이 이제 승리하는 그 날이, 그 디데이가 언젠가는 오겠죠. 한 달 안에 끝날지 아니면 저들의 의도가 무너지면서 원래 조기에 이제 이 결론을 내려고 했던데 이것이 이제 붕괴되면서 사월 십팔일 이미선, 문형배 둘이 퇴임하고 난 이후에 새로운 어, 또 뭐 진용, 새로운 어떤 헌법재판소 체제 아래서 어, 이제 그때 이제 최종적인 선고가 있을지, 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가도록 이제 노력해야 되는 거죠. 시간을 끌면서 계속해서 재판을 장기화시키는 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큰 승리 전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거기에 가장 큰 동력으로 작용하는 것이 바로 외곽에서 이렇게 외생 변수로서 어, 일어나고 있는 거대한 민심의 분노, 어, 이 활화산처럼 지금 타오르기 시작했잖아요. 이것을 요원의 불길, 어, 그, 뭐 들불처럼 쫙 번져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만 하게 되면 대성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물론 그 수단은요, 인터넷입니다. 인터넷 그리고 에스엔에스 이런 것을 통해서 계속해서 확대 재생산, 계속해서 공유하고 퍼나르고 뭐 옮겨주고 막 이렇게 해야 됩니다. 후속 작업이 있어야 돼요. 일주일에 한번 모여서 와 외친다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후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언론 보도 이런 걸 잘 활용해서 계속해서 공유하시고 우리에게 유리한 기사 이런 걸 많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퍼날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싸움은 반드시 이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